샬롬. 저희 기도정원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저와 함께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안에서 참된 평화와 기쁨을 누리며 형통되고 승리하는 축복 가득한 삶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성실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은혜에 감사드리옵니다. 성령님께서 다스리시사 날마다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주님의 백성으로서 항상 영육이 정결하기를 원하옵니다. 죄와 더러움으로부터 정결함이 없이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가 없사옵니다. 스스로 그렇게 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사오니 성령의 말씀 안에서 깨달아 우리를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베드로 사도는 모든 자들이 주의 백성이 아니라 예수를 믿어 진리의 영을 따라 성령 충만하여 거룩하게 된 사람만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증거하였사옵니다. 아버지께서는 당신의 백성에게 함께 계시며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체험케 하시니 무한 감사드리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는 바울 사도의 외침을 우리들 마음에 새기며 복음 안에서 선한 행함과 신실한 태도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옵니다. 아버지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영광과 찬송 받으시기 위함이요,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신 목적도 영광과 찬송 받으시기 위함인 것을 아오니 항상 우리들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범사에 감사하며 아버지의 뜻을 따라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아멘.